갈릴리는 바다가 맞다니까.
갈릴리는 호수라니까.
아니라니까. 예수님이 갈릴리 바다한테 바다야 잠잠해져라 했으니까 갈릴리는 바다가 맞지.
아니라니까. 호수라니까.
바다라니까.
호수.
바다라고.
호수.
잠깐만요, 잠깐만요. 바다, 호수. 이게 뭐예요, 지금?
목사님, 갈릴리는 바다죠.
아니죠. 호수죠.
어떡하지? 둘 다 맞는 내용인데 어떡하죠?
목사님 또 시작이시네. 또 둘 다 맞다고 하시잖아요. 그치?
맞아, 맞아.
맞는 거를 맞다 그러지. 제가 뭐 잘못했나요?
그래요? 그러면은 오늘은 갈릴리 바다로 가요. 제 두 눈으로 직접 확인해 봐야겠어요.
네, 좋습니다. 우리 두 눈으로 직접 확인하려고 갈릴리 바다로 한번 출발해 볼까요?
좋아요.
레알 성경 Ready go!
레알 성경 레디.
갈릴리 바다는 이스라엘 북쪽에 있는 남북의 길이가 21km, 폭이 12km, 수심이 210m나 되는 매우 큰 호수랍니다.
거봐, 호수 맞네, 호수.
호수가 맞긴 맞지만 호수가 워낙 커서 바람이 불거나 날씨가 흐릴 땐 큰 파도도 치고 낚시하는 어부들도 많아서 2000년 전 사람들은 바다라고 여겼다고 해요.
우와!
갈릴리는 예수님의 사역 중심지인데요. 예수님이 사역하실 때 갈릴리 바다의 주변은 교통 중심지이자 사람들이 많이 살았던 곳으로 9개의 성읍이 있었다고 해요. 그래서 갈릴리 바다 주변에는 예수님과 관계된 기념교회가 많은데요. 여기는 벳새다에 위치한 오병이어 교회랍니다.
와, 오병이어라면 5개의 떡과 물고기 2마리 맞죠?
네, 맞습니다. 5개 떡과 물고기 2마리로 5,000명을 먹이신 예수님의 오병이어 기적을 기념하는 곳이죠. 오병이어 모자이크로 더 유명한 곳이기도 합니다. 특히 갈릴리 호수는 예수님의 제자들과 깊은 관계가 있는 곳이기도 한데요. 예수님이 가리킨 곳에 그물을 내려 엄청나게 많은 물고기를 잡은 곳도, 예수님께서 바다여 잠잠하라 하고 말씀으로 거친 풍랑을 잠재운 곳도, 물 위를 걸어서 제자들이 탄 배를 따라오셔서 제자들을 깜짝 놀라게 한 곳도 모두 다 이곳 갈릴리 바다에서 있었던 일이랍니다.
우와, 정말 대단해요. 근데 목사님, 베드로가 낚았던 물고기가 지금도 있을까요?
네, 잊고 말고요. 2000년이 지난 지금도 그 물고기를 잡아서 맛있게 요리해서 먹는다고 해요.
우와, 베드로 물고기 너무 좋다. 딱 좋다.
베드로 물고기는 원래 배스라는 물고기고요. 갈릴리 지방에서는 통째로 튀겨서 소금에 찍어 먹는데요.
목사님, 어서 주문해 주세요. 이왕이면 뱃속에 동전 들어있는 걸로요. <laughs>
그럴까요? 여기요. 배스 튀김 배스.
어? 목사님!
시간이 다 됐나 봐요. 배스, 소금.
조금만 더 있었으면 먹을 수 있었는데 아쉬워요.
이건 꿈이야. 안 돼요, 엄마.
정말 저도 베드로 물고기 꼭 먹어보고 싶었는데 아쉽네요. 그런데 갈릴리 바다, 예수님의 사역의 중심지였던 갈릴리 바다 보니까 좋지요?
네, 예수님이요. 왜 바다라고 하셨는지도 알 것 같아요. 바다도 호수도 다 맞는 말이네요.
그럼요. 성경은 진짜 사실이라니까요.
맞아요. 오늘도 성경 속에서 상상했던 것들을 눈으로 직접 확인하니까요. 믿음이 더 쑥쑥 자라나는 것 같아요.
네, 좋습니다. 이 느낌 이대로 레알 성경!
네! 성경!